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입니다. 자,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유튜브에서 마술 동영상을 꾸준히 올리게 될, 뭐, 제이라고 하는, 어, 마술사고요. 어, 네. 예. 네, 앞으로 제 유튜브 채널, 네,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마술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어, 제 방에서는, 어, 뭐, 뭐, 평범한 마술이나 좀 초보자들 위한 마술, 그런 마술들도 할 거고요. 그냥, 약간, 네, 제가 알고 있는 마술 여러분께 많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도록, 하도록, 아니, 안되네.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덱은 다 아실 거예요. 자, 바로 bicycle deck이죠? 네, 이 bicycle rider bag인데, 자, 지금부터 제 채널, 어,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 댓글에 이름과 이름, 이름하고 이제 네, 이름하고 번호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중에 고르셔서 하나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자, 총 두 명을 뽑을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뽑힌 사람에겐 블루, 두 번째로 뽑힌 사람에겐 레드. 이렇게 bicycle rider bag을 제가, 어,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많은 관심 가지시고 이벤트 많은 참여와 앞으로도 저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 인트로 영상이었고요. 네, 이 영상 이 밑에 보시면 댓글 쓰시는 거 있죠? 댓글 쓰시는 거에 어, 번호, 어, 자기가 만약에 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삼 이러고 이벤트 참가 삼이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 적극 반영해서 삼은 여러분 그 뭐지? 아이디라고 해야 되나? 그 여러분들 name 그거를 받아서 그걸 또 뽑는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처음 나온 분은 블루, 두 번 나온 분은 레드, 그렇게 해서 네, 당연히 카드는 새 걸로 드리고요. 뽑히신 분은 제가 카톡 이 아니라 네, 카톡 어, 아이디 알려드릴 테니까 네, 카톡으로 주시면 되고요. 네, 지금까지 제 인트로 영상이었고요. 여러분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